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존엘사입니다. 자, 오늘은 리스펙클 리뷰 몇 일차지? 여튼 대충 5일차인가 6일차, 5일차인가 4일차, 5일차겠네요. 5일차. 자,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. 오늘 무슨 요일이지? 그래, 수요일이구나. 필요없어. 자, 우선 간단하게 클랜즈들 한번 돌아봅시다. 잠시만. 이름 간단하지가 않은데. 전 시험을 다 다음 주에 칩니다. 다음 주, 아니, 저 다음 주 수요일에 칩니다, 시험을. 그래가지고, 예, 필요 없어요. 계약 뭐야, 방금. 아니요, 저는 다음 주에 칩니다. 근데 지금 채팅을 칠 시간이 없네. 잠깐만. 내일 모레인가? 새로운 거 나온다 그랬는데? 뭐야, 얘들은. 아무튼 내일 새로운 거 나온다 그랬고. 내일 모레구나. 내일 모레. 좀 끈질기시네. 아니라 그랬는데 계속 그러시네. 은근 끈질기단 말이야. 제 이름 뭐 모르시는 분이 있으시나? 예. 학, 아까 날 헤드로 죽였던 자식. 그렇지. 나갔네. 아, 팔 아파. 왜지? 빨리 라브로 바꿉시다. 하나되면 안 돼. 자, 그럼 클랜즈를 계속 돌아볼까요? 오, 괜찮을까? 석양충 노래하다 킬렛이 떨어졌네요. 아, 사신 부활. 사치인가 아니면 진짜 부활인가요? 어이쿠, 씨, 빠르시네. 에헤, 에헤, 한 대도 못 맞췄다. 나는 뒤치를 가야지. 뒤치를 가야지. 응, 못 맞추고 가버. 어? 예? <laughs> 뭐지? 방금 기키가 몸빵 해준 것 같은데. 여튼 더럽게 못 맞췄네요 방금. 아, 진짜 첫 판에서 그래. 응.
야, 이 샤충 씨, 욕할 뻔했네. <laughs> 자연스럽게 욕이 나올 뻔했네요. 다행이다. 오대료 오세요. 예, 하고 있습니다. 히히. 어이구, 여긴 샤충들의 클럽이요? 다 샷 들고 다니네. 우리 팀도 샤충이고. <laughs> 샷. 우리 팀은 그냥 애초에 샷부터 들고 다니고. 이야, 아프고 너무 아프고. 꺄! 미친. 순간 너무 미친짓 했다. 에. <clears throat> 부들부들. 음이 헤드 안 맞고. 응, 안녕히 계세요. 아우, 부들부들. 잠깐, 여기 있으면 안 돼. 샤충이야. 응, 샤충 비켜. 자, 여기 앉아있읍시다. 라비네. 그럼 제가 샤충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그렇지. 좋아. 아, 좋습니다. 여기까지. 초코덕 직초. 어? 왜 안 나오냐? 나올 때 됐는데. 정말 안 나오는데? 어이구, 여기 나왔네요. 그냥 심심치 않은 데미지 리버스를 껴시요. 어이구, 야, 음이 안 주는 거 보소. 자, 가봅시다. 라비네? 안녕? 나 아까 나 죽였지? 응, 잘가. 아, 됐다. 빙빙 돌고, 너, 자, 갑시다. 어? 예? 살았다. 그래, 1등이네. 1등 해야지. 오, 약간 남 없었으면 소령들의 대회였겠네요, 그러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. 자, 그냥 몇 분 시작했더라? 그냥 대충 하면 되겠지 뭐. 돌아봅시다, 계속. 지금 3렙이니까 30골드는 모아야 되겠네요. 예. 그래야지 신캐를 뭐 레벨업 시키든 말든. 지진느클이네? 재밌겠구마이. 샤충들의 아니, 클랜 아니라 샤충들의 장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1, 2. 좋아, 완벽해.
음이? 니마 칼 들고 있지 말아주실래요? 아, 한 명 뒤 좀 봐주시지. 잡고 뒤 한 명 있을 텐데. 없나? 없으면 다행이고. 지고 있는 거야? 이런 미친. 왜 지고 있... 오이 미친? 뭔 데미지 저렇게 세냐? 원콤 뜨네. <laughs> 아, 게이는 싫습니다. 으어, 게이 비켜. 예, 아닙니다. <laughs> 예, 압니다. 알아요. 예. 자, 저 장난을 말하는 겁니다. 예. 자. 벌써 주무시네. 아, 벌써 주무시네. 몇 분이지? 아, 그래. 대박. 양심이 찔린다. 정말 양심이 찔린다. 샷 떼고 넣어야지. 더 양심이 없는지 농담이고요. 예. 너무 양심이 찔리는데 이거? 응? 뭐 하세요, 니마? 정말 궁금한데요. 어디 계시지? 뭐야? 저기 있네. 왜 저기 있대? <laughs> 왜 저기 있대? 저거 내가 먹을 거야. 우리 팀한테 안 줄 거야. 히히. 아씨, 샷 들고 다니시네. 철커덕, 칙촉, 착한. 잘 가세요. 한 번도 안 죽어볼게요. 예, 가능할지 모르겠지만. 그렇지. 아, 존나 무서웠네. <laughs> 무슨 총이지? 간질간질한데? AK네. 무슨 총? 그렇지. 아, 살았다. 무슨 총이야? 권이 데저트 이글이네. 아이고, 간질간질. 안녕히 계세요. 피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래저래 많이 깎였습니다. 예. 어시스트 보소잉? 응, 어시스트. 응, 그럼 안 되지. 아이고, 내 거 다 뺏어먹네. 괜찮아요. 예. 제가 다시 뺏어먹으면 되니까 농담이고요. 예. <laughs> 사실 저는 한 번도 안 죽는 목표니까. 그렇지만 기방이 있어도 됩니다. 씨. 아, 왜 길막질이야. 아, 진짜. 솔직히 길막은 좀 오바잖아. 아, 아니, 나한테 그만 달라붙어. 아, 진짜. 아, 저런 분들 별로 안 좋죠. 길막해서 안 죽어드리는 거 죽으니까 말이죠. 예. 결국 한 번 죽었네요. 아, 아깝다. 어쩔 수 없네요. 좀 그렇긴 하지만 그냥 운 없이 죽었다 하죠 뭐. 길막 때문이긴 하지만, 예. 아니, 옆에 안 가져가지고 보니까 우리 팀 옆에서 뿅 이러고 있어. 어이씨.
어이구, 한 대를 맞으시네. 뭐 어시스트는 제가 못 쓰는 거기 때문에, 예, 못 쏴가지고 많이 못 맞추기 때문에, 많이 생기기 때문에, 예, 뭐래니 나. 뭐래니? 저분 검 만들고 다니시네. 손해 있을 텐데. 손해라니까. 설마 자동권으로 바꾼 거야? 뭐 여튼 한 번 더 죽일 수 있을까? 네, 가능하네요. 한 번 더 죽일 수 있네요. <gasps> 어? 데미지 리버? 뭐지? 근데 무척 아프네요, 방금 건. 강화탄을 썼을 거야, 저건. 왜냐고요? 정말 아팠거든. 몇 분이냐? 어, 그래. 아, 뭐하지? 요즘 스솔이 컨텐츠를 뭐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예. 아, 곤란해, 곤란해 이러면. 아, 할 만한 게 있어야 될 텐데. 응? 이걸 비기고, 이거를 간당간당 이기고 있어? 이러면 안 되지. 어. 응, 샷생의 샷으로 컷. 응, 너도 샷으로 컷. 어딨어? 죽였네. 자, 확실하게 이겨드리죠. 하나, 둘, 찰카닥. 뭐, 가뿐히 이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예. 실력을 얕보는 게 아니라, 예, 아, 뭐네도 이건. 왜 실력이 얕보는 게 아니라, 기본적이면은, 뭐 이겨야죠. 저분들 정말 잘하는 부캐가 아닌 이상. 그죠? 스나 원래 암입니다. 암. 저크를 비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기본적으로 솔직히, 응? 계급 이 정도 먹은 사람들이, 응? 계급 빨리는 소리 듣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정도 이게 되는 거 아닙니까? 예, 농담이고요. 질 수도 있지 뭐. 하지만 지면 솔직히 진짜 노가다 크자는 걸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. 으아, 안녕히 계세요. 예, 피가 없네요. 도망갑시다. 왜 나만 쫓아오는데? 나 잡겠다고 샷 들고 쫓아오네. 이야, 저런 끈기와 마음에 들어. <laughs> 아, 끈기가 있어야지. 어? 개피인데 막, 못 잡을 것 같아. 그럼 안 와? 잡으러 와야지. 그러다 얻어 걸리면 좋은 거고, 아니면 못 잡는 거고 뭐. 뭐지? 방금 대헷 내 거였는데, 응? 대헷 이거 내 건데. 내가 채팅 태세 존나 많이 치는, 내 존나 많이 치는데 저거.
예, 알죠? 압니다. 멋쟁이님 아닌가요? 오우씨, 올림푸스다. <gasps> 김오지. 예, 올림푸스네요. 아, 좋아. 한번 떠보고 싶었어. 응, 폭 날라올 거고. 응? 안 날라와? 스나분 계시나 보네. 그러면 저쪽은 스나 한 명 아니면 폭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. 예, 폭이 안 날라오면 스나가 있고, 폭 날라오면 스나도 있었어요. 예, 충분히 가능합니다. 본또리. 미스 안 뜨냐? 응, 죽으시고요. 이쪽은 투명입니다. 스나 있으시네. 역시 맞아. 저희 예상은 아주 정확합니다. 크, 어시스트. 어시스트만 너무 많이 하네요 요즘. 한번 딱 이겨보죠. 예, 기분 좋게 이겨봅시다. 좋아, 딱 붙고. 호미 호이? 아, 그냥 앉아있죠. 어이구, 들켰다. 오, 미스 봐. 근데 안 죽으시네. 아깝네요. 죽었을 줄 알았는데. 한번 심심풀 삼아서 한번 앉아서 딱 숨어 있어봤는데, 그렇네요. <laughs> 깜짝아, 뭐야. 한번 개피인데. 응, 죽으세요. 예. 스나분 제가 컷하겠습니다. 응, 컷하고. 저분 개피인 것 같은데? 응, 개피야. 내가 개피 만들었어. 죽여. 아, 그렇지. 아, 좋아. 아, 좋아. 이기고 있어. 충분히 이기고 있어. 기분 좋군요. 예, 이길 수 있습니다. 물량 빨리 이기면 돼. 예. 뭐지? 옆에 있는 것 같... 쉣. 우선 옆부터 컷합시다. 아, 이건 오바였어. 어? 한 명 더 들어오셨네? 어쩐지 갑자기 인원이 많아지더라. 졌네요. 그럼 이거 못 이깁니다. 예. 못 이깁니다. 생방이요? 생방 아닌데? 생방 아닙니다만, 예, 예, 여기는 샷으로 컷해야 됩니다. 예. 예, 안 뜹니다. 예, 꼭 생방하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생방하다가, 예, 생방보다는 그냥 녹화 방송도 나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녹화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예, 호잇, 빼꼼, 음이, 흠이, 흠이, 죽이고. 좋아, 좋아, 좋아. 갑시다. 힉스나, 히, 야. 뭐지? 왼쪽 벽에 뭐 있었나요? 잘 안 보여가지고. 순수 실력으로 이 정도면 충분히 잘하는 거죠. 잘하는 게 아니라 평타는 치는 거지. 뭐지 방금 헤드샷은. 점프를 했는데 헤드를 맞는다. 참 그 시기하네요. 그래, 옵대선 안 해보겠어. 아, 동대는 안 해보겠어. 한번 어디 계시지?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. 핵. 응, 잡고, 그렇지. 응, 적절하게 딱 잡아주고. 응, 스나분 계시네. 뒤로 뺍시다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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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좋아.
아, 졌지만 난 좋아. 전 이긴 겁니다. 예, 옵댓은 안 했잖아. 동댓은 안 했잖아요. 아무것도 안 쓰고. 야, 실력 늘었다. 나 실력 늘었네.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무리수였어. 3명이면 이길 수 있었는데, 아깝네요. 아, 3명이었으면 이겼을 수도. 경클이네요. 야, 오늘 뭔 날 있나요? 예, 폭 날라오고요. 예, 스나 맞으면 저기 폭이 날라오죠. 그죠? 견제하는 폭입니다. 견제폭. 뭐 맞아 죽으면 아주 좋고, 운 좋고. 그 폭이죠, 그냥. 예, 헤드 맞고 죽으시고. 아이고, 아프네요. 도망칩시다. 한 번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아이고, 다 박았다. 반 이상은 박았다. 그렇지. 아, 그렇지. 뭐 내가 먹여 살리는 건 아니지만, 예. 아, 좋네요. 아유, 좋아. 뭔가 좀 계속 먹으면 기분 나쁘긴 하겠지만, 예, 그래도 이렇게 먹는 거 보면은 기분이 좋죠. 아, 괜찮아. 내가 다 박아놨어. 뿌듯해. 응, 뿌듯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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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미스. 응. 괜히 랍부심 부려가지고, 아, 샷 들걸. 아, 이러지 않나요? 아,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랍랍랍, 근데 못 죽여. 아, 샷 들걸. 정말 그러지 않나요? 어씨, 렉 봐라. 갑자기 왜 이래. 잠깐만, 나 화면이, 잠시만요. 고장가 됐어, 화면이. 아, 잠깐만. 화면이 장애인 됐어요. 뚠뚠. 진짜 화면 왜 이러냐? 화면 진짜 이상해. 갑자기 뭔가 장애인 된 기분? 터치가 안 먹혀요. 이런 씨. 잠깐만, 화면이 이상해졌어. 땀 많은 것도 아닌데. 아, 옵대. 아, 잠깐만. 1kill 3대 심하다. 뭐야? 뭔 댐지? 우리 또 중퇴한 거야? 에이, 뭐 알고 있었습니다. 중퇴하는 것도 용한 거지, 그지? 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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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. 야, 미쳤네. 피가 몇 통이요? <laughs> 왜 이렇게 안 죽어? 옵대를 풀 수 있을까요? 못 풀겠지? 동태절 되면 좋을 텐데. 없고요. 재빨리 침투해서. 아, 또 락부심. 아, 또 락부심. 아, 미치겠다. 아씨, 그놈의 락부심. 아, 왜 계속 되지도 않는 걸 하려고 그래가지고. 아유, 아하, 이거 좀 위험한데.
아, 폭씨. 폭팍씨 그냥 응? 샥 갔다가 응? 빵! 그렇지. 어, 좋아. 응? 개피네. 아, 1kill 남았어. 으아, 1kill. 이건 졌다. 안녕히 계세요. 제발 죽이지 말아주세요. 그렇지. 응, 안 죽었어. 헤헤, 졌다 이건 씨. 아, 까비. 아, 헤드미스 떴네 막판에. 아깝네요.